모든 성공의 절대적인 기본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태도라고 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그렇다면 태도란 무엇일까요? 진동과 주파수 그리고 에너지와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한평생을 보냈던 이가 있습니다. 그럼 그의 메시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I'm Bob Proctor, and I'm going to share an idea with you that could be worth its absolute weight in gold if you study it.
저는 밥 프록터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숙지하기만 한다면 황금에 버금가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아이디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것에 대해 오랫동안 공부를 해왔죠. 1961년에 이것에 대해 처음 배웠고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연구를 해왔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인구의 약 3%만이 진정한 성공을 거둔 승자들이고 97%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 97%의 사람들이 평생 동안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들의 수입을 보면 짐작할 수 있죠. 그들은 충분한 돈을 벌기 위해 평생을 고군분투합니다. 항상 더 나은 건강을 위해 싸우고 있고 더 좋은 직장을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들의 사업을 구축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성공한 3%의 사람들을 살펴보죠. 그들을 성공으로 이끌었던 모든 성공의 기본 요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태도입니다. 삶에 임하는 태도. 바로 이것이 성공을 이루는 기본 요소인 거죠. 이제 잠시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태도란 무엇인가? 태도는 많은 곳에서 가르쳐주는 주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오랫동안 가르쳐왔고 제 자신의 태도를 바르게 유지하려고 부지런히 노력해왔죠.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태도가 무엇인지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할 건가요? 저는 이 태도가 성공을 하기 위해 무엇보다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이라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생각을 새겨넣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이 매일 마주치는 사람들에게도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그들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지라고 물어보세요. 저는 아주 오래전에 친한 친구인 해리 로드 박사와 그의 동료로부터 이것을 배웠습니다. 이 두 사람 모두 저의 멘토였죠. 그들은 서머 프리트라는 의사에게서 마음에 대해 시각적으로 설명을 들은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1934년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도 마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마음은 움직임이죠. 마음은 물체가 아닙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저는 지금 마음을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라고 말하였죠. 큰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몸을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나서는 조금 전에 그린 큰 동그라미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렸습니다. 그는 이제 마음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위의 큰 동그라미를 수평으로 나누었습니다. 이제 위쪽의 반원을 의식적인 마음이라 부르고 아래쪽의 반원을 잠재의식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라고 하였죠. 그는 우리의 의식 속에는 큰 힘, 즉 에너지가 흐르고 있고 이 힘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긍정적이지도 부정적이지도 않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으로 그 힘이 어떻게 흐르게 할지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림에서 보면 제일 위에 있는 의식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도록 하며 생각은 의식적인 마음의 한 가지 기능인 거죠. 만약 여러분이 이것에 대해 좀 더 알고 싶다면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에 대해 그것이 무엇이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의식적인 마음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생각들은 부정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 긍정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든 우리는 그것들을 바로 우주로 흘려보내는 겁니다. 맞아요. 그것은 우리가 우주로 보내는 에너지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온 우주에 퍼져 있기 때문이죠. 생각의 파동은 모든 시공간을 관통하는 우주의 파동인 겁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우리가 감정적인 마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마음의 잠재의식 부분에 어떤 생각을 심어줄 때 그 생각은 우리가 몸이라고 부르는 것의 진동을 조절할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잠재의식에 인상을 남기는 것이 부정적인 생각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의 몸은 부정적인 진동에 들어갈 겁니다. 만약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의 몸은 긍정적인 파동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진동과 느낌, 그리고 우리는 그것들을 다시 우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그 느낌들은 신체를 통해 표현되므로 신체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표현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행동인 겁니다.
태도에 대해서는 얼 나이팅게일 백작이 가장 잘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는 생각, 느낌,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태도라고 말하였죠. 생각, 느낌, 행동. 결론적으로 태도란 이 세 가지를 합친 겁니다. 잠시 이것에 대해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서도 긍정적인 감정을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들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의식적으로 그것에 감정적으로 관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부정적인 생각에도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진동을 내보낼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신체가 긍정적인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만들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부정적인 생각에 감정적으로 관여하게 된다고 가정한다면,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김없이 부정적인 행동과 부정적인 진동을 내보내게 될 겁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서 좋은 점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는 사람들, 그들은 반드시 승리를 할 겁니다. 항상 잘못된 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은 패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좋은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정상으로 끌리게 됩니다. 성공을 결정짓는 것은 재능과 능력이 아니라 바로 태도입니다. 여러분은 나쁜 태도를 가진 정말 똑똑한 사람들을 찾을 수도 있고 훌륭한 태도를 가졌으나 그다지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을 찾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좋은 태도가 매번 승리를 할 겁니다. 당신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몸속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의식과 잠재의식 그리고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식적인 마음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잠재의식은 감정의 일부이고 몸은 바로 마음의 도구인 거죠. 여러분의 태도를 의식적으로 항상 올바르게 유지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매번 승리를 할 겁니다. 긍정적인 태도가 여러분 삶의 모든 것을 더 좋게 만들어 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